영웅이 들어왔다.
이태훈, 이태훈이었다.
왔다 왔다.
이태훈 그가 왔다.
인생은 아무것도 아니죠.
오, 영웅!
오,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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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어 아니야 아니야.
와, 나이스.
나이스. 파이팅.
십사 대 육.
자, 슛재개!
파이팅!
슛재개!
파이팅!
슛재개!
파이팅!
할 줄 아네.
겐세이 할 줄 아네.
근데 게임은 이겨.
오, 영웅이야.
밀려.
공격 시간 십 초 남았습니다.
어, 영웅이 밀려.
오 초 남았습니다.
슛! 땡겨!
나이스! 아!
아, 깨비. 깨비, 깨비.
나이스!
나이스!
디디디디디디디!
개nice.
어. 윤상이 왜 안 오지?
걔, 그거 같잖아.
암네시스?
아!
어, 영웅이 작아 보여.
오.
그거 영웅이가 작아 보여.
영웅이 작아 보여.
뭐지?
어, 굉장히 잘하네.
겐세이 잘해.
와, 영웅! 저건 어디서 배운 거야?
와우.
아이고. 어, 저 사람이 잘해.
겐세이 잘해.
괜찮아요, 괜찮아요!
아, 아, 너무 안
어.
나이스!
삼십삼 번 종주야?
아니야.
아, 아니구나.
빼줘, 빼줘. 와.
디펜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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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디펜스!
아, 너무 없어.
깨비.
아까 너무 아까워. 와!
어?
와! 와, 지렸는데, 와, 지렸는데, 와, 지렸는데.
이십 초 타임 쓰겠습니다.
어, 지려버렸.
자, 슛재개!
화이팅!
슛재개!
화이팅! 나이스!
슛재개!
화이팅!
오, 나이스!
샷!
가자, 가자, 가자!
형, 형 어디 가요?
이걸로 불러. 후원 사이에 있을까 우리.
나이스 컷. 야, 근데 왜 찍는 거야? 야, 근데 왜, 왜 찍는 거야?
반성하고 좋은 건 좋은 건 <laughs> 다시 보고
반성.
그러니까 여기서 그거지, 이미지 그거 뭐지?
다시 이미지 트레이닝.
어, 오케이 오케이.
아, 보고 단점은
이태 이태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보완하고 장점은
아이씨, 드립력 실화냐?
지는 줄일 걸 줄여야지.
오펜!
오, 펜.
오펜!
내가 이렇겠다.
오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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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형 머리 밟고 머리 밟고.
여기 장풍 쐈는데 방금.
잘한다 여기. 아, 마크라요?
오, 뭐야? 와. 어느 공격 시간 십 초 남았습니다.
와, 존나 커.
와.
얼굴 맞았는데?
와.
되게 술 먹게 생겼는데? 어? 되게 술 먹게 생겼는데?
화이팅!
재환 형이 항상 그러잖아.
같이 해주지? 화이팅 좀 같이 해주지.
파이팅!
화이팅!
파이팅!
있다.
아!
까비.
아, 깨비. 영우 형보다 큰 사람이 두 명 있어.
겐세이 발기했어.
영우 형보다 큰 사람이 두 명이나 있어.
야, 야, 금손 에반데? 어? 금손 에반데? 전기과 타임이요.
아, 슛쟁이!
화이팅!
슛쟁이! 슛쟁이!
형 개나이스. 아우. 진짜 덥다. 담배를 빌려줘도 지랄 염병 떠리네. 무슨, 무슨 병신인가.
경기장 들어가지 마. 영담배 새끼가. 영담배 한 좀 말 안 해. 제 담배 정도 되고 와 막.
아, 허리 아파. 아, 집 가야겠다. 너 보러 온 거 아니야.
네,
삼 쿼터 있나?
형 근데 머리 안, 안 자르실 거예요?
너 펌할 거라니까?
파마할 거예요?
응.
근데 잘한다 피지컬이.
어, 리버 좋대.
아. 디펜! 디펜! 디펜!
형 손 나와.
아, 어우.
경기 시간 이 분 남았습니다.
난 시간 물어보는 줄 알았네. 나이스!
아, 너무 안 들어간다.
형이 안
아쉽게 안 들어간다.
공격 시간 십 초 남았습니다.
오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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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 아!
일 분 남았습니다.
일 분, 일 분.
일 분이요.
자, 슛쟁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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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! 아!
어.
아, 부었으니까 성격 존나 치네. 혈액순환 잘 되겠다.
삼십 초 남았습니다.
나이스!
나이스.
벽재 너는 밖으로 돌아.